슬슬 이겨볼까?
갈색고로 당신을 도와드리죠.
在哪儿呢？在哪儿呢？快出来吧！你想跟我打？
4번 부대.
상념을 버려라.
이게 바로 저의 작업이죠.
4번 부대.
갈 길이 멀다네.
4번 부대. 4번 부대.
상념을 버려라. 요행을 바라지 마라. 요행을 바라지 마라.
4번 부대.
갈 길이 멀다네.
이건 무엇을 더 집힌 거냐? 4번 부대. 6번 부대.
상념을 버려라.
6번 부대.
갈 길이 멀다네. 요행을 바라지 마라.
나의 힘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4번 부대.
상념을 버려라. 요행을 바라지 마라.
갈색고로 당신을 도와드리죠.
4번 부대.
벌써 지친 겐가? 요행을 바라지 마라.
4번 부대.
벌써 지친 겐가?
6번 부대.
요행을 바라지 마라. 요행을 바라지 마라.
我一定 会赢的。
4번 부대.
벌써 지친 겐가?
화나게 만들다니.
4번 부대.
상념을 버려라. 요행을 바라지 마라.
신을 못 쉬는 내가 인간 따위에게.
你想跟我 打吗？
4번 부대. 2번 부대.
상념을 버려라. 요행을 바라지 마라.
아직 하지 못한 일이 남았는데.
모든 것을 폭파시켜드리죠.
4번 부대. 6번 부대.
상념을 버려라.
但是나에게
나도 에고다.
제가 평화를 지키겠습니다.
4번 부대.
성념을 버려라. 요행을 바라지 마라.
나에게 상처를 입히고 살만할 줄 알았느냐?
요행을 바라지 마라.
가만두지 않겠다.
6번 부대, 4번 부대.
요행을 바라지 마라.
나의 뒤를 잇는 이들이 너희들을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아직 꿀만하고 놀리지 말아요.
4번 부대.
성념을 버려라. 요행을 바라지 마라. 요행을 바라지 마라.
복근을 키우려고 노력했는데.
요행을 바라지 마라. 요행을 바라지 마라.
갈색고로 당신을 도와드리죠.
4번 부대, 6번 부대.
벌써 지친 겐가? 요행을 바라지 마라.
在哪儿呢？我打。
마력이 부족하면 제게 말하세요.
아직 꿀만하고 놀리지 말아요.
벌써 지친 겐가? 요행을 바라지 마라.
이게 바로 저의 방법이죠.
4번 부대.
요행을 바라지 마라. 요행을 바라지 마라. 요행을 바라지 마라. 요행을 바라지 마라.
머리 한쪽이 없어서 그런.
갈색고로 당신을 도와드리죠.
4번 부대, 6번 부대.
요행을 바라지 마라.
복수도 하지 못하였는데.
절 부르셨나요?
4번 부대.
요행을 바라지 마라. 요행을 바라지 마라.
끝인가?
이대로.
조심들 하세요.
4번 부대.
더 좋은
在哪儿呢？
조심들 하세요.
在哪儿呢？
이게 바로 저의 방법이죠.
벌써 지친 겐가?
더 좋은 모습
要走吗？
4번 부대. 5번 6번 5번 6번 1번 8번 부대. 6번 5번 부대. 4번 부대.
갈색고로
슬슬 움직여볼까?
4번 부대.
요행을 바라지 마라.
이게 바로
슬슬 움직여볼까? 조심들 하세요.
아직 끝나지 않아.
지켜주세요.
길이 멀다네.
요행을 바라지 마라. 요행을 바라지 마라. 벌써 지친 요행을 바라지 마라. 요행을 바라지 마라.
64개로 전개를 알 수 있지.
념을 버려라.
64개로 전개를 알 수 있지.
4번 부대.
갈 길이 요행을 바라지 마라. 당연한 결과다.